엄마 계산에 아.
안 된다고 했잖아.
<laughs>
와, 지율이가 끓인 계란, 두부, 감자국 어때? 근데 이건 놔둬. 친구들은 더러워. 밥 먹고 먹는 거야.
엄마, 그럼 밥이랑 같이 먹자.
좋아.
사과.
좋아.
밥, 밥 한 번, 사과 한 번, 브로콜리, 브로콜리, 브로콜리 한 번.
그래, 좋아.
하자. 그리고 옥수수랑 요, 얘랑 얘랑 저거.
응.
어, 그렇게 하자.
좋아.
그럼 더 맛있잖아. 음, 그, 음, 브로콜리? 이것도, 이것도, 이것도 먹자.
맛봐봐.
음!
어때?
맛있어. 엄마가 끓인 거.
그래?
응. 엄마 어떻게 이렇게 예쁘, 맛있는 걸 끓일 수 있어?
지율이 잘 먹이려고 그러는 거지. 맛있게 잘 됐다. 이따가 아빠한테 지율이가 끓인 거라고 해.
그럼 아빠가 뭐라지?
우리 지율이가 <gasps> 계란 감자국을 끓였다고 하지?
우리 아빠는 이렇게 안 말해.
그럼 아빠는 어떻게 말해?
이렇게 맛있게 말했어요? 이렇게 말해.
그렇게 말해?
<laughs> 너무 웃기지?
어, 너무 웃긴다.
엄마, 옛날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렇게 말했는데.
옛날에 마을 사람들이 그렇게 말한대?
응.
오. 여기다가는 브로콜리를 삶을 거야.
그래?
지율이는 오늘 왜 브로콜리가 먹고 싶었어?
브로콜리는 얼마나 맛있을까? 오늘 브로콜리가 참 맛있다.
친구들은 야채를 잘 안 먹지 않아?
응, 친구들, 옛날 친구들은 자체를 안 좋아해.
왜? 근데 우리 지율이는 어떻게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
왜? 이렇게 해봐.
왜?
응, 친, 많, 친구들, 옛날 친구들은 다른, 다른서 먹지를 못해.
어. 어. 왜?
응, 말 너무 맛이 없대.
그래?
얼마나 맛있는 무채도 다 있는데 아, 먹지를 않아.
브로콜리. 그럼 브로콜리가 건강에 얼마나 좋은데.
근데 마, 내 친구들은
어.
이 브로콜리를 안 좋아해.
그러면 다음에 지율이가 친구들한테 얘기해줘. 친구들아, 브로콜리가 몸에 얼마나 좋은데 우리 같이 건강하게 먹자. 그렇게 얘기해주면 되겠다.
응. 친구들아,
오.
브로콜리는 맛있는 거야.
아, 난 야채가 싫다고.
냄새도 좋고 야채는 얼마나 맛있는데.
얼마나 맛있는데?
다섯 근 다섯 근 먹어주는 채소가 음식물 쓰레기가 되거든.
다섯 번이나 맛있어?
근데 안 먹어주는 음식물 쓰레기가 되거든.
안 먹어주면 음식물 쓰레기가 돼.
그래?
참, 너 똑똑하다.
그러니까 언니 다 먹어줘야 해.
오, 맞아. 그래야지 음식물을 먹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?
맛있,
식도로 들어가서.
여기로 응가 식도로 응가.
맞아요. 감자가 익었나? 음, 감자도 다 익었다.
엄마, 그럼 이거 넣, 넣는 거야?
어, 이제 브로콜리 차례.
응?
자.
내가 넣을래.
근데 이거는 지우라 물이 보글보글보글 끓고 나서 넣을 수 있어.
그, 그럼 내가 넣을게.
조금 기다려야 돼. 좋아? 어, 지율이가 넣어.
내가 다 줄게.
그래, 그래.
채소야. 어디 한번 먹어봐.
냠냠냠냠. 맛있다, 지율아.
내 말이 맞지?
그럼 지율이 말이 다 맞지.
그러니까 채소를 먹어야 해.
알았어. 근데 난 채소가 싫은걸?
하지만 음식물 쓰레기가 된다.
지율이야, 메추리알 장조림 어- 먹어봐. 이건 어때?
맛있는데?
그것도 맛있어?
응.
어. 그러면 이거랑 감자 계란국이랑 브로콜리랑
사과!
사과랑. 근데 지, 그럼 생선을 먹을까?
그래!
고기류를 먹어야 되는데 그러면 오늘 생선 먹을.
양념 좀 보여줘야지.
어?
그럼 잘 먹을 수 있지, 친구들아?
지율이 잠깐만 가만 딱 서 있어.
응. 엄마, 먹어요.
어. 너무 맛있겠다. 아빠도 이따가 먹으면 진짜 좋아하겠다. 그치?
내가 종종종종 끓여서 너희들 줄게, 엄마, 아빠.
음, 고마워. 지율이 덕분에 계란 감자국도 먹고 행복해.
얘들아. 얘들아, 이 채소들도 이렇게 넣어서 끓이는 거야.
아야야야.
엄마, 장난쳐도 돼? 맞아?
음, 그건 안 뜨거운 거니까 괜찮아.
음, 음.
살살해, 그 대신. 근데 이거 엄마 설거지 해놓은 건데?
그래?
어, 그래.
그래, 그러네.
하지 말자.
엄마.
어, 이제 내려올까? 물 끓으면 엄마가 불러줄게.
아니. 그래?
어, 응,
그럼, 그럼 내가, 그럼, 엄마, 내가 옆에서 보고 싶은데.
응, 응. 물 끓으면 말해줄게.
아, 이러? 그럼 앉아서 볼게.
아, 그래. 거기 앉아있어. 물이 끓, 어떻게 끓는지 지율이가 딱 지켜봐.
응? 그리고 내가 엄마가 불, 엄마가 일어나면 내가 바로 일어나서 끓일게.
엄마 나 막, 엄마가 또 준 거 짭조름한 것도 먹어볼래.
어떤 거?
엄마가 아까 응.
표고버섯? 근데 이것도 이제 밥 먹을 때 먹어. 반찬이라서 짜. 오, 지율이. 이거 진짜 지율이가 쓴 거야?
응.
음, 정말 잘 쓴다.
맛있다.
음.
정말 정말 엄마가.